안녕하세요, 기차투입니다. 이번에는 while문을 가지고 조금 더 어려운 걸 해볼 텐데요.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while문 가지고 이제 while을 가져오고 찾고 이런 건데 한번 보시고 while문에 대해서 한번 좀 다시 한번 익혀보시죠. Include, 여기 오늘 이번에 하는 거를 전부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 야, 이런 걸 쓰고 있구나. 그리고 따로 이제 제가 그 while 입출문, 입출문에 관해서는 다시 한번 할 거니까요. 그냥 일단은 이거는 흐름에 대해서 좀 알, 알고 계신, 이렇게 익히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while문의 활용에 대해서 좀 익히실 거고요. 그 활용하시면서 제가 처음부터 그냥 while을 쓰기보다는 그냥 읽고 쓰는 걸 한번 해볼게요. 예, 일단 while을 일단 만들어야 되니까 while을 어, path라고 하고 test 공공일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이 path에. 그 다음에 ofstream이란 거를 만 쓰고요. write file, 그러니까 파일을 쓰는 거예요. 어디다가 쓰냐면 path에다가 데이, 데이터를 쓴다, 뭐 이런 얘기고, 그거를 만약에 write file 점이 열려 있으면 이 안에다 글을 쓸 건데요. 아이고, 파일 hello 쓰고요. 역슬래시 n을 쓰면 한 칸 띄게 됩니다. 아이고, 이렇게 사이를 냈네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기차 투를 하고, 그 다음에 while을 썼으면은 꼭 닫아줘야 됩니다. 이거 열었으니까. 그 관련돼서는 while 입출문에 대해서는 따로 한번 할 거고요. 일단은 뭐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while을 한번 생성을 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음, 저 여기 이게 제가 갖고 있는 while이고요. while 거기 부분이고 그 디렉토리에다 생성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에프팔을 눌러서 실행을 하면 예, 여기 보면 테스트 공공일이라는 게 생겼고 열어보면 hello 기차투가 이렇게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while을 지금 방금 제가 생성을 한 겁니다. 근데 이게 while문을 이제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제 하다가 보니까 한번 같이 해본 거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while문을 사용하는 걸 한번 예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ifstream이란 걸 사용해서 open file 해서 path data, 그러니까 아까 while을 이제 열었고 아웃풋을 했고 저기 어, write file에서 파일, 그러니까 파일을 넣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다시 파일을 파일을 썼고 파일을 열었다 뭐 대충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open file을 하는데 점 is is underbar 파일을 또 열었는데 열었는데 열리면 변수를 하나 선언할게요. 라인이란 걸 하나 선언합니다. 그래서 라인을 선언하는데 while 그러니까 줄이 있는 동안 get line, line을 줄을 갖고 오는 거예요. open file 하고 라인을 해서 갖고 옵니다. 그래서 cout line, line에서 end while을 이제 갖고 오는데 마찬가지로 여, 여는 것은 꼭 닫아줘야 됩니다. 파일 여는 거를 닫아주는 거를 꼭 명심하셔야 돼요. 예, 그러면은 이제 while을 여기선 열, 만들었고 여기서는 이제 다시 그걸 갖고 오는데 한번 일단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네, while을 이런 식으로 갖고 오죠. 제가 익힌 거를 저, 가져온 거예요. 근데 지금 다시 이렇게 while을 쓰면 그 거기다 다시 overwrite로 글을 쓰고 다시 느낌표 세 개짜리를 갖고 옵니다. 이게 어떤 얘기냐면 이제 만일에 이제 여기서 네, 이렇게 되면은 이게 어떤 거냐면 아까 이 while을 마, 만들어서 생성하는 건 보여드렸고 중요한 건 이거죠. 이제 while을 열어, 열어서 여기 있는 파스에 있는 이 while을 갖고 와서 이 파일이 만약 열려 있으면 변수를 선언해서 그 변수 하나하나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에다 get line 화일, 연 while을 열은 거를 가지고 한 줄 한 줄에다가 써라. 그래서 그걸 이렇게 출력해라 합니다. 그거를 이렇게 계속 뺑뺑이를 돌리는 거죠. 줄이 있을 때까지 이렇게 줄이 있을 때 계속 돌리고 다 했으면 자, 닫아라 이런 식인데 아까 여기다가 음, 여기다가 하하하하를 쓰고 이번에는 다시 while을 불러오면 네, 이번엔 그 밑에 줄까지 다시 불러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줄이 늘어날 때까지 계속 반복문을 돌면서 줄이 끝날 때까지 가져오는 겁니다. 마찬가지겠죠? 또, 또 한 줄을 추가하면 달러 표시를 쓴 거를 해서 추가해서 갖고 오면 달러까지 가져오는 거죠. 반복을 돌면서 계속 가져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뭐 프로토콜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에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while문을 이런 식으로 그 반복을 하면서 어떤 걸 찾거나 가져오거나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쓴다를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오늘의 목표고요. 그 input output에 대해서는 이제 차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